이 명상은 마음을 편안함으로 향하게 하고 관계의 조화로움을 이뤄낼 수 있도록 합니다. 편안하게 앉아서 두 눈을 감고 코로만 호흡합니다. 양손은 무릎 또는 허벅지 위에 올려두고 마시고 하나, 둘, 셋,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마시고 하나, 둘, 셋. 숨 참고 하나, 둘, 셋. 내쉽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준비가 되시면 천천히 눈을 뜹니다.